안녕하세요. ME'CLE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눈썹 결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 가장 대표적인 패턴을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바로 기본 결과 응용결입니다. 눈썹 결은 고객의 눈썹 형태도 모두 다르고 다양한 패턴이 있지만 실전에서 가장 쉽게 드로우할 수 있는 패턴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앞머리 기준점에 있습니다. 기본 결의 앞머리 기준점은 눈썹 길이의 중간 이하입니다. 한국인의 평균적인 앞머리 결의 개수는 여자분들은 7개에서 10개, 남자분들은 9개에서 13개입니다. 응용결 앞머리 기준점은 눈썹 길이의 3분의 2 이상, 눈썹 3부분까지 기준점을 그려주는데요. 여자분들은 11개에서 13개, 남자분들은 13개에서 15개까지 그리게 됩니다. 기준점에 대한 설명은 영상 마지막에 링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결은 기준점을 먼저 그린 후 기준점의 사이사이를 동일한 방향의 결로 채워주면서 중간결과 뒷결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하는 방법인데요. 실전에서 눈썹 결의 각도나 방향은 고객의 눈썹이 자란 방향과 동일해야 합니다. 결을 그릴 때는 라인과 라인이 교차되거나 붙지 않게 간격을 지켜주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응용결은 눈썹 결이 교차되는 헤링본 패턴이 많습니다. 기본 결보다 앞머리 기준점을 길게 그리는 것이 포인트이며 낙엽 눈썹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기준점을 먼저 그리고 결의 사이사이에 잔털을 표현해 입체적인 눈썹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뒤쪽 결의 곡선을 표현하는 방법은 앞에 그린 라인의 중간에서 다른 길이의 라인을 뒤쪽으로 연장해 주는 것인데요. 눈썹 결을 연결하는 중간 결의 길이를 길고 짧게 번갈아 가며 그려주면 입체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응용결은 포트폴리오 제작 용도뿐만 아니라 실전에서도 다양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패턴 비교 영상을 참고해 보다 쉽고 편하게 그려낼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민자판의 구분선을 만들어 양쪽 동일하게 대칭되는 디자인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E'CLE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